시아, 아빠 퇴근했어? 뭐 보고 있어? 응? 오늘 하루 뭐 했어, 우리 시아? 응? 당신 여기 어깨가 촉촉하다.
방금까지 거기 쪽으로 안고 있어서.
시아.
응.
지금 이거 입이 <laughs> 입이 아니 뭔가 물고 있는 듯한 이 모양.
응. 왜?
아, 근데 지금 뗐다. 시아야.
아빠?
시아야. 뭐 했어 오늘?
응?
응? 뭐 했어? 손 꽉 쥐고 있네.
응?
응.
뭐라고 했어? 아빠. 인사해야지.
아버지 다녀오셨습니까? 하고 인사해야지.
응?
예쁘네. 오늘도 더 예쁘네.
응? 응? 아빠한테 인사했어?